안녕하세요. 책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페이터의 산문 중에서 한 편 준비했습니다. 먼저 페이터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페이터는 생존 연대가 천팔백삼십구 년에서 천팔백구십사 년입니다. 영국의 비평가였고 런던에서 태어나 옥스퍼드 대학에서 배우고 평생 모교의 교수로 있었다. 르네상스 시대의 이탈리아 미술의 감명을 받고 초기 작품 르네상스사의 연구로 명성을 얻었다. 그리스 정신, 특히 쾌락주의에 공명하여 지성과 감각을 바탕으로 꾸준히 미를 탐구, 예술 지상주의와 인상 비평을 제창하고 이를 인상주의적 문체로 표현하여 십구 세기 말 문단에 큰 영향을 끼쳤다. 페이터의 산문에는 뛰어난 예술의 그윽한 향기가 있어 독자의 뇌리를 황홀하게 하고 사상의 조화가 있어 독자의 영혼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며 감정의 풍요가 있어 독자의 마음을 충만감에 휩싸이게 만든다. 오늘 제가 페이터의 산문에서 고른 것은 제목 철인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로마 제국의 제십육 대 황제로 오현제의 마지막 황제이며 후기 스토아 학파의 철학자로 그 유명한 명상록을 남겼습니다. 당시 경제적 군사적으로 어려운 시기였고 페스트의 유행으로 제국이 피폐하여 그가 죽은 후 로마 제국은 쇠퇴하였습니다. 철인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오, 보라, 마케도니아의 영화는 흙 속에 묻혀버렸고 알렉산더 대왕도 죽은 지 오래도다. 왕후 장상은 모두 관 속에 누웠는데 시인들의 노래의 소재가 될 뿐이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는 그 자신이 화려한 행렬이나 축제를 좋아하지 않았으며 그런 일을 벌임으로써 민중의 비위를 맞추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의 이번 원정으로부터 로마로의 귀환은 오베이션의 영예보다도 더 조촐하게 하기로 정하였다. 오베이션이란 로마 상원 의원 전원이 기립하여 박수로 개선 장군을 맞이하는 예식을 말합니다.
로마 상원 의원들도 이제는 황제의 뜻에 익숙해져 있었으므로 여기에 이의가 없었다. 이번 황제의 원정은 무혈로서 이루어졌다. 그는 로마 제일의 통치자 의상을 몸에 걸치고 머리엔 왕관을 쓰고 비슷한 옷을 입은 신하들과 함께 엄숙하게 행진했다. 그도 성도를 지나서 로마 보호신들에게 희생의 제물을 바칠 예정이었다. 오늘의 제물로는 살찐 양 한 마리를 택하였다. 이 양의 형상은 우리가 지금도 흔히 로마의 신전에서 돼지와 소 사이에 끼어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으로서 오래된 교회의 법규에 따라 머리에는 리본 장식을 했고 제의까지 입혀져 있었다. 화려한 배교의 제사장이 이 양을 인도하였다. 여러 명의 사제들이 대합창단의 지휘자를 따라 들어오는 악사들 바로 뒤에 황금의 제기를 들고 뒤따랐다. 지휘자는 오늘따라 유난히도 눈에 띄게 신경질을 내거나 즐거워했다. 그는 지휘봉을 힘차게 올리고 내리면서 걷기에 쉽지 않은 길을 지나 가슴속에 숨어있는 영혼과 완전히 조화되는 음악의 꿈속을 행진하고 있었다. 수많은 관중뿐만 아니라 그리웠던 처자식의 품속으로 다시 돌아온 개선 용사들까지도 오늘의 축하 행렬을 지켜보고 로마의 아버지를 맞이하기 위한 순수한 정성에서 이른 새벽부터 집을 나왔다. 뿐만 아니라 두 왕자는 전날 밤부터 나와 있었다. 마리우스도 많은 호기심을 가지고 잘 구경할 수 있는 곳에 자리를 잡았다. 그는 이제부터 세계의 지배자들이 그의 바로 눈앞을 지나가는 것을 목격할 순간이었다. 그 행렬이 지나갈 도로에는 고운 황금빛 모래가 뿌려져 있었으며 불경스런 사람들의 발자국에 의하여 더럽혀지지 않도록 이곳은 엄격하게 경계되고 있었다. 드디어 군중의 환호 소리와 함께 황제의 행차를 알리는 나팔 소리가 유려하게 울려 퍼졌다. 물론 마리우스가 처음부터 관심을 가지고 보고자 하는 인물은 오늘 행사의 중심 인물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였다. 드디어 그의 행렬이 마리우스의 시야에 들어왔을 때 선두에는 번쩍이는 금불을 든 집정관의 시자들, 그 뒤에는 일군의 기사들이 들어오고 있었다. 황제는 늠름한 무장의 모습으로 그 가운데 호위되어 있었다. 지금은 이미 유행을 따르는 사람들에 의하여 구식이 되어버린 토가를 온몸에 걸친 황제를 마리우스는 자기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나이는 사십오 세가량, 좀 튀어나온 듯한 눈, 그 눈은 이 종교 예식이 진행되는 동안 공손하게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었지만 천성으로 넓게 그리고 자비롭게 관찰하는 눈이었다. 우리가 지금도 그의 흉상에서 볼 수 있듯이 그는 우아하고도 정중한 젊은이였다. 그의 눈초리는 솔직 담백하였고 이만 넓고 머리 빛깔은 밤색이었다. 이 탐스러운 머리카락 아래에서 그의 이마는 더 한층 환하게 보였으며 아무런 고통의 흔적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우리들은 지금 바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찬란한 행렬에 흥분 도취되어 당황하고 눈부셔하는 틈바구니에서 세상 만사를 항상 분명하게 꿰뚫어본 한 인간의 이마를 본 것이다. 우리는 때때로 운명이라는 것에 우리의 처지를 고이 맡겨버릴 것인가, 아니면 무한정한 가능성과 희망을 가지고 신의 섭리에 우리를 맡겨버릴 것인가 하는 딜레마에 빠진다. 하지만 오늘 마리우스가 목격한 이 사람에게만은 이 딜레마가 분명히 해결된 듯이 보였다. 황제는 언제나 외면상에 나타나는 것을 무엇보다 중요시하였지만 오늘 그가 보여주는 온건하고도 정중한 얼굴의 표정은 물론 대중을 다스리는 공직자에게는 당연한 것인지도 모르겠으나 그에게는 하나의 외형적인 상징이 되고 하나의 내향적인 종교가 되었으니 이것을 유지하기 위하여 항상 노력하는 것이 그의 가장 큰 생의 목표이기도 한 것처럼 보였다. 오늘따라 그의 이런 태도는 그를 환영하는 군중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더 한층 고조되어 보였다. 그의 지금까지의 생애가 그런 축복과 감사의 생활이어서 이것은 그의 모습 속에서 거의 신성스러움마저 보였다. 그러나 군중의 환호성과 갈채 속에서도 좀 더 깊이 관찰한다면 황제의 얼굴에 간간이 스쳐가는 어쩔 수 없는 외로움을 찾아낼 수 있었으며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슬픔의 그림자가 엿보였으니 그것이 피로에서 오는 것 같기도 하였다. 그의 모습은 아무리 보아도 건강한 신체에 건전한 정신이 아니었으며 오히려 그보다는 정신을 위하여 그의 신체를 희생한 자의 그것이었다. 이런 정신의 요구와 갈망을 마리우스는 그리스도의 현자들을 그의 모범으로 삼고 있는 이 황제로부터 발견하는 것 같았다. 이 황제가 치르는 희생이야말로 그리스 현자들의 슬픈 인생 철학을 훨씬 능가하는 것이었다.
겸손하고 소박함으로써 자신을 높이고 장식하라 하는 것이 이 부드러우면서도 고귀한 금욕주의자의 모토였으니 그는 언제나 외부에 나타나는 그의 용모를 도덕의 진정한 한 부분이라고 생각했으며 그의 마음과 마찬가지로 그의 안색을 항상 지배하지 못하는 것을 개탄하였다. 그가 보여주는 온후 평안한 모습은 그가 황제라는 추상적인 이유 때문에 오늘의 엄숙한 행사가 진행되는 동안 더 한층 심화되었다. 물론 이것은 거만과는 거리가 먼 것이었고 오히려 겸허에 가까운 것이었다. 그러나 거기에는 함부로 접근할 수 없는 그 무엇이 있었다. 아우렐리우스에게는 물론 티끌만큼이라도 사회적인 또는 도덕적인, 더 나아가서는 철학적인 우월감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으니 황제는 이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어려운 고난의 경험 속에서 이 세상의 여하한 형태의 휴머니스틱한 요소라도 그것이 결코 자기와 별개의 것이 될 수 없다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이다. 소년 시절부터 그는 다른 귀족의 자제들처럼 사제의 일에 종사하였으며 유달리 나이에 비하여 정확하고도 성실하게 모든 사제의 일을 수행하였다. 그는 곧 종교음악을 통달했으며 모든 예식의 절차를 외우고 있었다. 이제 그는 자기의 인생에다가 좀 막연하긴 하나 신성까지도 갖춘 황제였지만 실제로는 국가 종교 행사의 최고 제사장으로서 신하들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제문을 줄줄 암송했다. 아우렐리우스 황제의 지혜 중에서 한층 아름다운 측면은 그가 일생을 통하여 가장 어려운 처지에서도 자기와 개성이 전혀 다른 사람과 어떻게 잘 조화하고 화합해 왔는가 하는 점이다. 그는 그의 제국 내에서 누구보다도 자기 동생에게 지극하였다. 그가 신들에게 감사를 드릴 때는 으레 자기에게 옳은 일을 하도록 활력소를 주는 자기 동생이 곁에 있다고 말한 것을 볼 때 이것이 바로 황제가 자기도 모르게 빠지기 쉬운 과실로부터 자기 자신을 경계하는 하나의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는 간파할 수 있다. 십일월의 짧은 해가 어느덧 서산으로 기울기 시작하면서 마지막 햇살을 군중들에게 비스듬히 퍼붓고 있었다. 궁중의 병사들은 창문에 커튼을 드리웠으니 이것이 한층 더 분위기를 엄숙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따스한 분위기 속에서 시녀들에게 둘러싸여 파우스티나 왕비도 앉아 있었다.
아우구스투스 황제 아래로 원로원의 집회 때마다 의사당으로 옮겨오게 된 아름다운 그리스 조각품인 승리의 동상이 오늘도 의사당에 옮겨져 황제의 의자 옆에 놓여졌다. 황제는 간단한 제사의 의식을 행하기 위하여 일어서서 양쪽에 운집한 원로들에게 정중하게 허리를 굽혀서 절을 한 후 자리에 앉아 이야기를 시작했다. 오늘의 주제는 차라리 소박하다고나 할까 아니면 진부하다고나 할까. 그래서인지 그의 음성에는 장엄하면서도 애틋한 점이 있었다. 오늘의 그의 논제도 모든 고대 로마 묘비명의 본질을 이루고 있는 바로 그것이었고 사멸하여 버린 사람과 사물의 위에 또 그 위에 겹겹으로 쌓아 올려진 무덤의 기념비와 같은 것이었다. 폐허가 된 로마의 장관, 영웅주의 공허, 모든 사람들은 이것이 오늘 황제가 할 연설이라고 기대하고 있었다. 그는 입을 열자마자 어느 시대에나 금욕주의자가 지향하듯이 내 자신을 낮추어라 하는 대목의 이야기가 도달하였다. 그는 특히 여기서 사후의 명성에 지극히 연연하는 자들에 관하여 세심히 관찰한 바를 이야기하였다. 금욕주의자인 이 황제는 진정한 금욕주의 신봉자로서 마치 중세의 은둔자처럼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그렇게도 삶에 연연하다가 이제는 차디찬 시체가 되어 한 움큼의 먼지가 되어버린 자들을 심하게 매도하였다. 마리우스는 이 금욕주의를 자기가 신봉하는 쾌락주의와 대조하여 보았다. 너희 마음속에 있는 세계나 너희 밖에 있는 세계나 다 강물처럼 흘러가 버리는 것. 그러니 지금 여기에 존재하는 것을 최대한으로 이용하라 하는 것이 쾌락주의자 마리우스의 생각이었다. 이 세상도 그 위에 존재하는 철인도 머지않아 불꽃처럼 사라지는 것. 너희 눈을 모든 허무한 것으로부터 돌려라, 버려라, 모든 연민의 정으로부터 떠나라. 황제는 그의 모든 위엄을 가지고 모든 사물에 대해서 이런 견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았으며 어디에서나 죽음의 그림자를 간파하는 것 같았다. 마리우스는 모든 금욕주의자들이 한결같이 말하는 것을 상기하였다. 금욕주의자들에게는 자기 이외에는 모든 사람들이 저속한 것이다. 황제는 뜻대로 청중들을 의식하지 못하면서 혼잣말로 중얼거리는 것 같았다.
너희가 만약에 다른 사람에게서 칭찬받기를 원하거든 너를 칭찬하여 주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들어가 보라. 그리고 그들이 어떤 심판자인가를 또 그들의 관심사가 무엇인가를 보라. 네가 죽은 후에 그 사람들이 칭찬하기를 바라거든 이렇게 생각하라. 당신의 뒤에 오는 사람들도 그리고 그들에 의하여 당신의 큰 이름이 이 세상에 영원히 남게 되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다른 사람이 아니고 바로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함께 하기를 꺼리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명심하라. 진실로 사후의 명성에 가슴 조이는 사람들은 자기의 명성을 깊이 간직하여 주기를 바라는 모든 사람들도 자기와 마찬가지로 순식간에 이 세상에서 자취를 감출 것이며 그들의 기억 자체도 그들의 차례를 기다려 없어져 버리는 것이다. 그대들이 결코 보지 못할 일에 대하여 어찌하여 그렇게도 연연해 하는가? 이것은 그대가 그대보다 이 세상에 먼저 왔다 간 사람들이 그대에 대하여 칭찬해 주기를 바라는 것과 같지 않은가? 참다운 지혜로서 마음을 가다듬은 사람은 저 호메로스의 시구 하나만으로도 이 세상의 후회와 공포로부터 자유로워지기에 충분하다. 인간은 나뭇잎과 흡사한 것. 가을바람이 낙엽을 휘몰아가면 봄은 새로운 잎으로 숲을 덮는다. 잎, 잎, 조그만 나뭇잎, 너희 귀여운 자식들도, 너희 아첨자도, 너희 원수도 모두 바람에 휘날리는 나뭇잎. 너를 이 세상에서 조롱하거나 너를 멸시하는 사람들도, 너를 온갖 수단을 다하여 지옥에 빠뜨리려는 사람들도, 그리고 그들의 명성이 이 세상을 뒤덮는 사람들도 모두 바람에 펄럭이는 나뭇잎이니 봄이 돌아와 돋아난 새 잎사귀들이 어느 결에 가을바람에 그 무성했던 잎사귀들을 다 날리고 나면 숲은 새로운 잎으로 다른 한 세대를 장식하는 것이다. 이 모든 것에 대한 한 가지 공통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오직 이 모든 것이 극히 미미하다는 것뿐이다. 그런데도 그대는 마치 이런 것들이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미워하고 사랑하겠다는 말인가. 순식간에 그대의 눈도 감겨지고 당신이 기대어 보려던 그 사람 자체도 다른 사람의 짐이 되어버리는 것이다. 지금 너와 함께 있는 모든 것들, 아니 그뿐만 아니라 앞으로 생겨날 모든 것도 순식간에 당신을 앞질러 소멸하여 버린다는 것을 생각하라. 이 모든 것들의 본질은 끊임없이 변하여 흐르는 물이다. 영원한 것은 없다. 영겁의 시간 속에서 너희 생명의 미소함을 알라. 이런 일로 해서 희망에 들뜨고, 이런 일로 해서 슬픔에 빠지고, 이런 일로 해서 불안해한다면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무한을 생각해보고 그 속에 네가 차지한 몫을 생각해보라. 그것은 과연 얼마나 조그마한 분자인가. 무한의 시간을 상기하고 너희 목숨이 차지한 시간의 어이없음을 슬퍼하라. 운명의 목숨이 차지한 시간의 어이없음을 슬퍼하라. 운명을 생각해보고 그 속의 일점에 불과한 너희 위치에 몸을 맡기고 여신이 그대를 재료로 하여 어떤 비단을 만들든 관계하지 마라.
오늘도 감사합니다.